자, 이제 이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 부는 어, 올해 대학들을 어떻게 논술로 지원하는 게 좋을까, 각 대학들을 하나하나 다 이야기할 텐데요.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들의 논술 수준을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그리고 어느 정도의 논술 수준이면 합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쭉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그 전에 저랑 약속을 해야 됩니다. 이 약속이 뭐냐 하면 논술 수준 정리라고 되어 있죠. 논술 수준 정리에 대한 부분들 한번 봅시다. 제가 논술을 앞으로 여기 보면 제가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논술 수준을 이렇게 적어 놨어요. 이 논술 수준은 이게 삼이라고 하면 뭐에 해당되는지를 이제 이 앞에다가 정리를 했으니까 이걸 보면서, 이걸 기억하시면서 보면 매우 좋아요. 이 오라고 하는 건 논술 아주 어려운 거예요. 제가 한 일에서부터 십까지 좀 자세하게 하려고 그러다가 조금 좀 범위를 좀 줄였어요. 사실은, 어, 뭐 정말 뭐 예를 들어서 백 대 일의 경쟁률인데 애들이 논술을 다 잘 쓰는 애들이 왔어. 그러면 그건 거의 뭐 천 대 일의 경쟁률이 되는 셈이 되잖아요. 이런 학교들은, 어, 논술을 꾸준히 써온 학생들이 유리해요. 당연히 유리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어, 논술도 잘 써야 되고, 그런 학생들 중에서도 논술을 잘 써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은데 내가 논술을 잘 쓰지 못해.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레벨 오에 해당되는 학교를 지원할 수밖에 없는 학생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보니까, 어, 삼육구 모의고사 봤는데 일일이를 다 찍었어. 보니까 밑에 대학들을 물론 수능 후니까 넣어놨다가 시험 보러 안 가면 되긴 되지만, 그래도 굳이 밑에 대학들을 논술로 넣을 필요가 없잖아. 뭐 내신도 안 되니까. 그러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최저 없는 연대를 넣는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카드가 한 장 남으면 넣는 것, 뭐 이런 경우가 레벨 오에 해당된다라는 거고, 레벨 사도 마찬가지야. 근데 얘보다는 조금 좀 논술을 그냥 꾸준히 써왔다면 그래서 조금 우수하다. 뭐 꼭 우수하지 않아라도 돼요. 뭐 그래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한번 해보자. 도전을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한 장의 카드가 남았을 때 넣을 대학이에요. 이 대학들도. 자, 그 다음에 레벨 삼은 논술을 어느 정도 한다. 내가 그래도 준비를 조금 했다. 잘하지 못해도 돼요. 예, 잘하지 못해도 돼요. 계속 꾸준히 준비를 해왔다 라고 한다면 적극적으로 한번 지원해보자. 기본이 되어 있는 학생들이죠. 그런 학생들은 나중에 유형을 그냥 뭐 파이널 때 한번 살짝 익히고 가서 시험 봐도 사실은 합격할 수 있는 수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대학을 레벨 삼으로 놨어요. 레벨 이는 논술을 잘 못 쓰는 학생들, 예, 예, 잘 못 쓰는 학생들, 논술을 한 번 정도는 좀 접해봤는데, 예, 그래도 나는 좀 논술이랑 잘 안 맞다 라고 하는데, 이런 학생들이 벼락치기를 해서라도 합격할 수 있는 학교들, 뭐 이런 학교들도 있어요. 예, 예, 이런 학교들도 제가 좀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요. 레벨 일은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말만 <laughs> 아는 학생들. 우리말만 조금 아는 학생들인데 겨우 분량도 다 채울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물론 레벨 원에 해당되는 학교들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대학들이 그걸 내버려 두지 않아. 그래서 살살살살 조절해서, 왜냐면 미달 사태 나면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완전한 레벨 원은 없어요. 근데 레벨 원에 근접하는 대학들이 있어요. 요것도 제가 이야기를 할 테니까 잘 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대학을 들어볼까요? 우리 위의 대학들부터 이야기를 합시다. 저기 저 중앙대 의대는 어 제가 의대 동영상, 혹시 의대 가려고 하는 학생들은 의대 동영상을 나중에 보시면 돼요. 제가 지금 교과 전형까지 찍었고 학종 논술을 안 찍었는데 그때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는 하기는 할 거예요. 어쨌든 얘네는 사합오란 말이야. 사합오는 받기가 힘들지. 그러니까 설국열차 맨 위에 칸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내신도 안 된다라고 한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해 보면 돼요. 최저가 높아서 논술 그렇게 아주 잘 쓰지 않아도 돼요. 무슨 의대 가는 게 로또다, 논술로 의대 가는 게 로또다 그러지 않아도 돼요. 더더군다나 이 중대 의대 약학대학은 사합오를 맞췄으면 정시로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시험 보러 안 오거나 아니면 다른 학교에 합격하는 경우도 꽤 돼요. 그러니까 수시로 뭐 내신이 괜찮은 학생들을 여기 넣어놨다가 어정쩡한 학생들 합격하는 경우도 있어. 추합으로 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아예 그냥 정시로 가자. 왜냐면 사합 오 정도면 지방대 의대 갈 수 있거든. 예, 예, 그렇게 보면 결국은 얘네들이 시험을 안 보러 오는 애들도 꽤 있어서, 그리고 최저도 못 맞추는 애들도 꽤 있어서 그냥 한 삼 정도면 지원해봐라 라는 거예요. 성균관대 글로벌 경제, 글로벌 리더, 반도체, 소프트웨어, 글로벌 메디컬, 약학, 이 대학은 삼합 오예요. 예, 삼합 오는 최저가 높은 편에 속해요. 인문은 인문 논술을 보고 이과는 수리 과학 논술을 보니까 과학이 어느 정도 되어 있어야 되겠죠. 얘네들도 일반 학과보다는 오히려 높아서 얘네들은 되게 높은 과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아 맞아, 이거는 내가 좀 하향 지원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아도 돼. 최저만 맞출 수 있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하면 돼요. 예. 이화여대 스크랜튼 학부도 그래요. 이화여대 스크랜튼 학부는 사실은 인문자연을 구분해서 보는데 문과 같은 경우는 삼이에요. 예, 문과 같은 경우는 삼인데 이과 같은 경우는 이야. 이 맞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굳이 삼합 오 가지고 삼합 오를 받은 이과애가 스크랜튼 학부를 가는 것보다 정시로 갈 수 있는 가능성도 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과의 경우는 논술 못 써도 합격하고 문과도 최저 맞추면 거의 평타 이상이면 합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삼합육 버스예요. 삼합육 버스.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던 삼합육 버스인데 서강대학교부터 쭉 이야기합시다. 서강대 인문이야. 서강대 인문은 인문 논술을 봐요. 아, 학생들이 저한테 질문하는 것 중에 상경계열은 상경계열 문제가 출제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는데 서강대학교가 시간만 다를 뿐이지 상경계열이라고 이렇게 놓지는 않았는데 살짝 경제와 관련된 문제가 조금 더 나오기는 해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뭐 이게 꼭 상경계열 이렇게 나누어진 건 아니에요. 그런데 얘네는 최저 적정이야. 그래서 삼 정도, 평타 정도 하면 되는데 서강대학교는 서강대학교하고 성균관대학교의 최저가 지금 인문이랑 같은데 이거는 제가 누누이 이야기를 하지만 문과의 서연고 서성은 서연고 서성이야. 어, 그냥 찐 서연고 서성이야. 근데 이과 같은 경우는 서연고가 위에 서연고 대학이 하나가 더 있어. 그게 뭐냐면 의치 한약수, 의치 약한수라고 하는 그게 더 있기 때문에 동일한 최저라고 하면 최저를 못 맞추는 애들이 훨씬 더 많아. 그래서 얘네는 다 이야. 좀 잘 못 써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해요. 최저를 맞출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삼합육을 맞추면 그래서 잘 못 써도 합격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 실제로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십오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을 예상하는데 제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절반의 애들은 논술 대비를 안 하고 와요. 그러니까 칠 대 일이니까 일곱 명 중에서 일 등을 하면 되는 상황이야. 이런 애들이 하나만 넣니? 아니지. 그런 애들이 여러 개 넣으면 다른 학교 붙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실질적으로 봤을 때 이 과가 사실은 조금 더 못 써도, 문과보다는 못 써도 합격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중앙대도 삼합육이죠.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내가 삼육구 모의고사를 봤는데 삼육구에서 다 삼합육이 나왔어. 그러면 애들이 서성을 넣니? 중대, 이대를 넣니? 얘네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대 중대는 정시로 갈 수도 있으니까 위쪽으로 더 넣어서 실제로 얘네들은 최저 못 맞추는 애들이 조금 더 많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적극적으로 노려야 돼요. 그래서 중대하고 이대 같은 경우는 중대부터 보시죠. 아, 인문사회는 인문을 보고 경영경제는 수리논술을 보는데 수리논술을 애들이 잘 못하기 때문에 수리를 잘한다라고 한다면 얘가 뭐가 되냐면 이가 돼. 예, 만약에 경영경제에서 수리를 잘한다라고 한다면 이가 돼. 그래서 좀 못해도 가능하다라는 거고, 같은 삼이라고 해도 얘네보다는 좀 논술을 많이 못 써도, 서강대, 성균관대보다는 많이 못 써도 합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중대 자연계열은 마찬가지겠죠. 이과가 문과랑 최저가 같다라는 건 최저를 맞추는 애들이 훨씬 더 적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게 이라도 얘네 이보다도 더 낮아. 성대 이보다도 훨씬 더 낮아. 그래서 좀 못해도 되는데 더군다나 과탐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어때요? 중대는 애들이 좀 부담을 갖겠죠. 그래서 중대 논술을 적극적으로 노려도 논술을 잘 못한다, 논술 대비 전혀 안 돼 있다, 잘 안 돼 있다 라고 한다면 최저를 맞출 수 있다면 중대를 넣는 게 좋겠다. 이건 이대도 마찬가지예요. 이대는 이제 수리 논술만 보기 때문에 조금 더 이과 학생들은 중대보다는 조금 더 잘 써야 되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못 써도 합격이 가능하다 라고 보면 되고, 이대는 마찬가지야. 이대도 삼 합 육이면 얘네보다 낫잖아. 그러니까 삼이라고 적었지만 이에 가까운 삼이다. 평타 이상만 한다라고 한다면 합격할 가능성이 꽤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밑에 이제 버스 이를 갑시다. 이 버스 이가 골 때리게 됐어. 예, 골 때리게 됐어. 일단은 뭐 이런 거 먼저 얘기할까? 한의대 같은 경우는 적정이에요. 예, 예, 적정이야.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되고, 왜냐하면 삼 합 사 적정이에요. 그 다음에 어, 자연도 마찬가지로 삼 합 사도 그냥 적정이야. 여기는 논술을 좀 그래도 준비하고 가서 시험 봐야 되는데, 제가 경희대 인문사회에 이 합 오라고 돼 있잖아요. 아까 뭐라 그랬냐면 여기 버스는 이 합 사 버스야. 문과가 이 합 사 버스인데 이 합 사. 이 버스 안에 이 합 오는 최저가 낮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미어 터지겠지. 이거 맞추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경희대는 잘 써야 돼요. 예, 경희대 인문은 잘 써야 돼요. 예, 잘 써야 되고, 이과 같은 경우는 이 합 오가 적정이야. 다 보면 이과가 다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건국대도 이 합 오고 동국대도 이 합 오잖아. 그죠? 그런 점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그냥 적정이다. 그래서 좀 잘 못 써도 지원해봐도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경희대 체육대학은 애들이 봐요. 최저 낮은 편이지만 지원자들이 다들 논술을 못 쓰는 학생들이라 적정 수준으로 쓰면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한국외대죠. 한국외대는 이 합 사인데 이 합 사도 적정이에요. 보통 이제 외대는 인문만 보니까. 그래서 적정이라 얘네는 그냥 삼으로 적정으로 이렇게 보면 된다라고 하는데, 얘는 사실 삼에서 조금 높아요. 왜냐하면 이 합 사는 외대 가는 애들이 좀 맞춰. 경희대가 너무 많이 맞추지만 얘네도 약간 미어 터지는 버스야. 버스 안에 조금 미어 터져. 이 합 사까지는 애들이 들어가. 근데 이 합 삼은 여전히 한국 외대가 뭐 옛날에 이 합 이까지 갔다가 이 합 삼까지 지금 내려왔는데 여전히 약간 패기를 부리고 있어. 그래서 오히려 내가 최저를 맞출 수 있다라고 한다면 얘가 오히려 나아요. 물론 어 얘네는 어 전체보다는 경쟁률이 조금 더 높을 수 있으니까 경쟁률을 보면서 지원을 해야 되겠죠. 자, 건국대 이 합 사, 그 다음에 이 합 오 적정이에요. 적정이니까 그냥 어 논술 준비를 하고 시험 보는 게 좋겠다라는 거고, 어, 수의에도 적정이야. 삼 합 사면 적정이다. 그래서 적정으로 이렇게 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동국대 보시죠. 동국대는 인문 적정. 그죠? 인문 논술 적정인데, 이것도 제가 이라고 했는데 얘는 높은 이야. 그러니까 이 점 오야. 내가 그래서 이 점 오라고 적어놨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동국대하고 외대하고 둘 다 붙으면 어디 갈래? 그러면 외대 갈 거야. 문과 학생들 같은 경우는 지금 문과 얘기하는 거예요. 인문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얘네는 사실은 못 맞추는 애들도 꽤 들어가 있어요. 예, 동국대까지는 약간 버거워하는 애들이 있어. 그래서 실제로 이 점 오 정도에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연은 사실은 그냥 이 합 오 정도면은 그냥 적정이다. 이렇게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삼 합 사도 적정이에요. 그 다음에 중대 안성인데, 중대 안성에 이 합 오면 중대 안성의 대학 레벨에 비해서, 그러니까 중대 안성의 대학 레벨에 비해서 얘는 좀 높은 편에 속해요. 그러니까 이 버스 안에 탈 수 있는 애들이 조금 더, 더 적다라는 거예요. 얘는 대학 레벨은 여기 이 위에 대학들보다 많이 낮죠. 낮은데 거의 비슷한 최저잖아. 경희대랑 똑같잖아. 그러니까 얘는 살짝 비어요. 그래서 얘네는, 어, 더군다나 과학논술까지 가보니까 지원도 잘 안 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이 정도면, 그러니까 논술 조금 못 써도 적극적으로 지원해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드디어 대망의 홍대 나왔어요. 홍대를 한번 보시죠. 홍대를 보면 얘네가 옛날에는 얼마나 패기가 셌냐 하면 삼 합 육하고 삼 합 칠이었어. 근데 이제 계속 낮춰가지고 삼 합 칠, 삼 합 팔에 최저를 놨는데 거기다가 수능 전에 시험을 봐요. 자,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 삼 합 칠을 받는 삼육구 모의고사를 봤는데 삼 합 칠이 나온 거야. 삼 합 칠이면 어떻게 되니? 이, 삼 정도 나오는 애야. 그러면 얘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정시로 가려면 한 삼 합 육 정도면 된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아니, 정시로도 갈 수 있는 학교잖아. 어, 내가 조금만 더 하면 갈 수 있는 학교잖아. 라고 생각을 해서 지원을 안 해요. 거기다가 수능 전이야. 그러면 내가 이거 되면 그거보다 높은 대학을 갈 수 있는 건대나 동국대나 이런 대학을 갈 수도 있는데, 그런데 납치되면 안 되잖아. 논술 써가지고 합격하면 안 되잖아. 라고 해서 지원을 안 해요. 그러면 결국은 최저가 되는 애들은 지원을 안 해. 그럼 최저가 안 되는 애들은, 아, 혹시 내가 나중에 수능 잘 나와가지고 홍대 최저를 맞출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지원을 하는데 걔네들은 안 나와, 수능에서. 그럼 어떻게 되냐? 무주공산. 아, 그래서 논술 수준을 제가 일이라고 했는데 일은 사실 아주 낮은 수준이에요. 그냥 분량만 채우면 되는 건데 홍대를 분량만 채운다고 다 붙지는 않겠죠. 홍대도 나름 그래도 많이 낮춰놨단 말이야. 그래서 한 일 점 오 정도로 가장 낮다. 그러니까 홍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는 수시로 그냥 끝내, 논술로 끝내고 싶다라고 한다면 홍대를 적극적으로 지원하면 되는데, 제가 보니까 아, 뭐 이거는 그러게 막 자랑해서 좀 그런데 요즘 저를 이렇게 구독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져서, 학부모나 학생들이 많아져서 이거 보고 다 홍대에 다시 지원하면 또 미어 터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경쟁률은 보고 지원을 하세요. 제가 사실 조금 우려가 돼. 맨날 이렇게 빵꾸 나는 거 뭐 이런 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사실은 오히려 올해 내가 커트라인을 오히려 더 올려버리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경쟁률은 보고 지원을 하세요. 이과도 마찬가지예요. 삼합팔도 마찬가지로 무주공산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이 있다. 그러니까 논술을 내가 하나도 못 썼다. 그냥, 어, 시험 전에 한 며칠 정도 전에 그냥 한번 어, 파이널로 뭐 혹은 집에서 해도 돼요. 뭐 가급적이면은, 어, 유형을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논술 학원에 가면 좋겠는데 뭐 가기 힘들다라고 한다면 집에서 써도 괜찮아. 그래서 논술 유형들을 한번 써보고 가면, 어, 합격할 확률이 꽤 된다. 예, 그래서 적극적으로 홍대는 넣어라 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숙명여대는 옛날에 이합 사 버스였는데 이합 오 버스로 떨어졌어요. 떨어져서 그냥 삼 정도로 적정으로 좀 보면 되는데, 자연은 이합 오가 사실은 뭐라 그럴까요? 조금 버겁기는 해. 그래서 여기도 자연은 조금 더 그래도, 어, 뭐랄까, 논술 좀 못 써도 합격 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인하대 같은 경우는 삼합 삼이야. 그래서 최저가 적정이다. 어, 사실은 적정은 아니에요. 조금 높은 편이긴 해서 얘도 논술을 못 써도 합격할 수 있는 학교라고 좀 봐도 괜찮아요. 아주대 의대 같은 경우도 사합 육인데 최저가 적정인데 살짝 높은 편이야, 여기도. 그래서 논술을 조금 못 써도 합격이 가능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숭실대죠. 숭실대 적정. 예, 숭실대 적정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자연 같은 경우는 이합 칠인데 이합 칠은 한 과목 삼 등급, 한 과목 사 등급이잖아. 이건 좀 너무 낮아. 숭실대 레벨에 비해서 너무 낮아. 그래서 여기는 오히려 자연 계열은 논술을 좀 더 잘 써야 돼요. 숭실대가 오히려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까지 쭉 보니까 자연계열의 혜택이 되게 많았죠. 자연계열은 논술을 좀 못 써도, 그리고, 어, 자연계열 같은 경우 수학과학을 잘 해놓으면 그러면 수리논술이나 과학논술도 잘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괜찮은데, 숭실대학교는 자연계열에서 내가 논술에 좀 자신 없다라고 하면 조금 피하는 게 좋을 수도 있다. 어, 예, 이것만 좀 알고 있으면 되고, 세종대 역시 세종대도 약간 패기 있는 학교야. <laughs> 그래서 지네가 이합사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 아이구야, 거기다가 이합오로 놨어. 이게 아까 보니까 건대 동국대네. 나라면 건대 동국대 간다. 세종대 안 가고. 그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봤을 때 얘네는 좀 못 써도 합격이 가능하다. 여기에 들어와 있는 애들이 실제로 시험 안 보러 가는 애들도, 정시로 그냥 간다고 시험 안 보러 가는 애들도 많으니까 세종대도 좀 적극적으로 노려볼 만한 학교다. 논술을 내가 체계적으로 하지 못했다고 할지라도 한 번 정도 지원해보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카톨릭대, 제가 수능 최저 없는 건 뒤로 다 그러려고 했는데 너무 귀찮아서 그냥 그려놨는데, 수능 최저 없으니까 얘네는 사실은 논술 수준이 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오가 돼야 돼요. 무슨 얘기냐? 논술을 아주 잘 써야 되는데, 그런데 제가 왜 삼이라고 이야기를 했냐 하면 수능 전에 본단 말이야. 수능 전에 카톨릭대 저 결정하고 싶어요 하는 애들은 주로 어떤 애들이냐 하면 간호대나 의대나 이런 데 가려고 하지 그냥 인문이나 자연 이런 데를 가려고 하는 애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수능 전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논술을 어느 정도 쓴다면 적극적으로 한번 도전해봐라 라는 거예요. 그런데 얘네가 카톨릭대 간호, 그 다음에 이 인문자연 여기를 봐봐. 여기는 삼 육이라고 하는 최저가 들어있는 데다가 수능 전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 애들이 지원 잘 안 하려고 하겠죠. 그리고 이거 그냥 카톨릭대 수능 잘 봐가지고 그냥 정시로 가자라는 생각들도 많이 하겠지. 그러니까 이 최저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봤을 때 논술을 좀 못 써도 합격이 가능한 학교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카톨릭대 의대인데, 의대는 어, 카톨릭대 의대 레벨은 top 파이브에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상당히 높은 학교야. 높은 학교인데 삼 합 사니까 이 최저는 애들이 다 맞춘다. 이렇게 보면 논술을 잘 써야 되는 학교 중에 하나예요. 사야, 레벨 사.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항공대 봅시다. 항공대는 이 합 육이니까 적정으로 잡았어. 그러니까 한 삼 정도 되면 되는데, 이 학 계열이 이 합 오로 패기를 부렸네. 그러니까 얘네는 어떻게 하는 게 좋아? 논술을 좀 못 써도 한번 적극적으로 도전해 보면 좋아요. 경영학부도 마찬가지야. 이 합 오로 패기를 부렸어. 경희대가 이 합 오인데 경희대 갈래 항공대 갈래? 라고 하면 나라면 경희대 경영 늘 것 같아. 그러면 그런 걸로 본다라고 한다면 여기도 논술 조금 못 써도 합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일 수 있어요. 자, 성신여대인데, 성신여대 같은 경우는 최저가 있는 데다가 수능 전이잖아. 그러면 논술 못 써도 적극적으로 도전해라. 예, 이 정도. 논술 못 써도 적극적으로 도전하는 게 좋겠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아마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수능 전에 자꾸만 적극적으로 도전하라 그러다 그러다 수능 망치면 어떡하지? 그러는데 제가 적극적으로 도전하라는 건 시험 보러 가라는 얘기야. 어차피 수능 전에 모의고사도 보잖아. 수능 모의고사도 보잖아. 그것처럼 논술 모의고사 본다고 생각하고 가면 돼. 이걸 가지고 뭐, 아, 저는 스트레스 받고 어쩌고 저쩌고 그러는데 스트레스 받지 마. 그냥 가서 시험 보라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이걸 붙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수시로 끝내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적극적으로 지원하라는 거죠. 서울여대를 봐요. 서울여대는 수능 후에 보는데 이 합 칠이면 적정이야. 어, 어, 적정이야. 그래서 여기는 또 보니까 수리를 안 보고 과학논술을 보네. 그러니까 애들이 좀 회피 성향이 있겠네요. 그래도 적정으로 보고 지원을 하면 되고, 덕성여대도 적정이에요. 서울여대보다 덕성여대가 조금 더 더 상위에 있기 때문에 얘네가 최저를 맞춘 애들이 조금 더 많기는 해요. 그래서 얘가 한 삼 정도? 얘는 한 이 점 오 정도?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된다. 자, 이제 지방 캠퍼스나 이런 대학들인데요. 이런 대학들은 실제로 얘네들도 마찬가지야. 보니까 거의 맞추고 있어요. 보니까 이합 육 정도면 적정이야. 그러니까 자기 이제는 대학들이 자기가 맞췄어. 그래서 논술을 어느 정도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 학교 와서 시험 쳐라. 이렇게 다 된 거죠. 이렇게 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연세대 미래가 이합 사는 조금 높은 편에 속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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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여기는 조금 좀 잘 못 써도 적극적으로 지원해라 라는 거고, 의대가 이게 좀 웃겨요. 연세대 미래 의대가 수능 후에 시험을 보기는 하지만 사, 오에 가까워요. 왜 그러냐면 영어를 이 등급까지, 삼 합 삼에다가 영어 이 등급까지 되니까 거의 사, 오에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논술을 못 쓴다? 연대 미래? 아, 논술을 못 쓴다? 그러면 연대 미래 적극적으로 한번 도전해봐라. 근데 제 생각엔 이걸로 정시로 가라. <laughs> 정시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자, 그 다음에 가천대 보자. 가천대는 인문자연이 한 개 삼 등급이야. 한 개 삼 등급이니까 사실 생각해보면, 아, 그러죠. 그런데 가천대가 레벨이 좀 낮은 학교에 들어가서, 어, 삼 정도로 놨는데 약간 삼과 사 사이라고 보면 돼요. 삼 점 오 정도로 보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논술을 조금 더 잘 써야 된다. 이렇게 보면 되고, 고려 세종 같은 경우는 이합 오 정도면 사실은 학교 레벨에 비해서는 인문자연, 여기에요. 인문자연. 학교 레벨에 비해서는 사실은 최저가 좀 높은 편에 속해요. 그래서 논술을 잘 못 써도 합격하는 학교다. 이렇게 보고, 삼합 오는 약대가 삼합 오다? 이거는 적정이에요. 제 약대 동영상 보면은 좀 나와 있으니까 적, 적정이에요. 이렇게 지원을 하면 되고, 부산대 같은 경우는 삼합 칠, 뭐 이건 적정이야. 그 다음에 자연계열 같은 경우 이합 오니까 한 삼합 팔 정도 되는 거네. 다, 다른 한 과목 삼 등급 받으니까 이것도 적정이겠네요. 그죠? 그런데 살짝 높은 편이긴 해요. 왜 그러냐 하면 얘가 어, 삼합 칠은 세 과목에 대한 조건을 주기 때문에 살짝 높게 생각해서 그냥 내가 논술을 어느 정도 쓴다라고 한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하면 되고, 그 다음에 어, 부산대 의대 지역이에요. 지역인재예요. 그러니까 뭐 그 지역만 가능하니까 서울은 사실은 뭐 지원할 수 없죠. 이런 학교, 이런, 이런 학생들은 최저가 적정이라 논술을 어느 정도 쓰면 지원하면 돼요. 자, 경북대 같은 경우도 다 적정이에요. 여기 다 적정이지. 그리고 여기는 치의대인데, 치의대가 삼합삼이야. 치의대가 삼합삼이면 좀 높, 높은 편에 속해요. 그래서 논술을 못 써도 합격한다. 이렇게 보면 되고, 수의대도 적, 적정이야. 저희대. 울산의대 봐요. 울산의대는 사합 오인데 울산의대도 탑 파이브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울산의대도 높은 레벨에 비해서 사합 오다라고 한다면 적정으로 볼 수 있어요. 사실은 어, 저 같은 경우 이 점 칠 정도, 그러니까 논술 조금 못 쓴다라고 해도 적극적으로 한번 지원해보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이제는 수능 최저 없는 대학이에요. 제가 수능 최저 없는 대학 어떻게 지원하라 그랬어요? 카드가 남으면 지원하라 그랬어요. 이거 지금 막 보면서 동영상 보면서 뒤로 넘기면서 최저 언제 나오나 언제 나오나 최저 없는 거 언제 나오나 이렇게 보지 말아요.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 참 제가 하나 이거 하면서 사과할게요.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옛날에 동영상 찍으면서 뭐라고 했냐면 연대 그 합격했다라고 해가지고 막 홍보하는 학원들 다 사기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제가 어떤 논술 선생님이 저한테 그래서 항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은 제가 잘못 얘기해서 사기는 아니지, 합격하는 애들이 있는데 그걸 너무 과장 광고한다라는 거예요. 물론 합격한 애들이 있어요. 합격한 애들이 있죠. 당연히 있는데 어쨌든 백 대 일의 경쟁률이면 백 명 중에 일 등으로 써야 합격하는 학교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봤을 때 연세대학교는 여기 학교들은 다, 다 오 수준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예, 오 수준이다. 그러니까 논술을 아주 잘 써야 된다라는 건데 연세대학교는 조금 비밀이 있긴 있어. 뭐냐면 인문이나 인문 지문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영어 지문이 나오고 수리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영어를 독해를 하려면 수능 한 이 등급은 돼야 돼. 수리도 산수 문제가 나와. 어, 산수 문제가 나오는데 뭐 이게 무슨 수학 문제는 아니에요. 산수 문제로 그냥 뭐 확률 계산하거나 아니면 표준편차 개념을 알거나 이러면 되는 문제라 아주 쉬운 문제가 나오는데 그 기초 개념을 알려면 적어도 이 등급은 돼야 돼. 인문 지문도 어려워. 그래서 이 등급, 국어 이 등급 돼야 돼. 그래서 최저가 살짝 숨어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리과학 수준도 상당히 어렵게 나와서 최저가 살짝 숨어져 있어. 그래서 나는 어떤 학생들한테 지원하라고 하냐면 일단 논술을 잘 쓰는 건 기본이죠. 거기다가 국영수가 한 이 등급 정도가 고루 나오는 애들, 이런 애들이 지원하면 연세대학교는 그래도 한번 해볼 만하다. 그래서 어, 꾸준히 논술을 쓰고 논술을 봐준 선생님과 충분히 상담 후에 지원하는 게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학생이 아니라면 누가 지원한다? 한 장 카드가 남으면 에이 그래 뭐 어차피 하나 날리자 라고 한다면 지원하는 게 좋아요. 이건 한양대도 마찬가지예요. 한양대 근데 상경은 수리가 들어가 있어서 오가 아니에요. 상경에 내가 수리를 잘한다, 인문인데 수리를 잘한다 그러면 삼 정도 돼요. 왜? 얘도 수학 편차가 매우 커요. 그래서 이렇게 지원을 하면 되고, 의대도 재밌어요. 이 의대가 최저가 없는 의대. 예, 내가 진짜 일반고 사 등급이 한양대 의대 가는 거 봤어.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수학 잘하면서 인문 논술을 조금 쓰는 학생이 있다라고 한다면 얘는 한 사 정도 돼. 어, 적극적으로 한번 지원해봐요. 뭐 이랬더니 또, 아, 나도 여기에 해당되네. 아니야. 일단 최저가 없으니까 너무 기대는 하지 말고 한 장 카드가 남는다라고 하면 놓고, 서울시립대는 수능 전이야 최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수능 이전이라 애들이 회피 성향이 좀 있겠죠. 그래서 얘도 삼이야. 적정이다 라고 해서 그냥 내가 논술 대비를 했다라고 한다면 한번 넣어보는 것도 괜찮아요.
여기는 당연히 최저가 없으니까 오로 적었죠. 근데 인하대 아주대부터 살짝 제가 오를 놓을까 사를 놓을까 좀 고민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예상외로 붙는 애들이 많아요. 제가 이건 학원 홍보하는 게 아니라 저희 학원에서도 인하대 아주대를 애들이 되게 많이 붙어. 이게 왜 그럴까? 이렇게 보니까 여기 밑에 대학들부터는 논술 포기하는 <laughs> 애들이 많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최저 없는, 없다라고 넣는데 그러면 논술을 아주 잘 쓰는 애들이 와야 되잖아. 그게 아니라 진짜 도박하는 애들이 너무 많이 와. 그러니까 논술을 아예 안 쓰는 애들도 많이 와서 논술을 어느 정도 하면 해볼만 하다라는 거예요. 여기 마찬가지야. 광운대도 그래서 해볼만 해요. 근데 물론 해볼만 하다라는 제 이야기는 그 뭐 평타 이상 쓰면 합격한다가 아니라 잘 써야 된다. 단 위에처럼 하늘의 별 따기는 아니다. 로또는 아니다. 라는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대학들도 쭉 제가 적어놨는데 그냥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보니까 사 정도로 논술을 잘 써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제가 어, 지원해서 합격할 확률이 높은 대학, 합격할 확률이 낮은 대학, 이런 얘기들을 쭉 정리를 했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칠흑 같은 어둠 속의 진창에서도 누군가는 별을 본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가 오스카 와일드라고 하는 작가가 한 말인데요. 사실 저는 정시를 지원하는 학생들에 대한 그 뭐랄까 이렇게 애정이 더 많은 것 같아요. 학생을 차별하면 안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에 대한 연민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어쨌든 뭐랄까 이런 입시의 문제들, 잘못된 입시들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역전의 기회도 없고 고등학교 삼 학년을 힘들게 보내고 그래서 이제 정시로 매진해서 가는 이 학생들한테 또 이 논술을 보게 됐을 때 본인은 사실은 얼마나 불안할지 저도 이해가 돼요. 어, 그러죠. 수능이 잘못 나오면, 그죠. 자기 인생 끝나는 거잖아. 내신은 내신대로 다 끝났어. 정말 칠흑 같은 암흑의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학생은 그래, 논술도 이런 가능성이 있어. 수능도 잘 보면 내가 역전이 가능해 라고 하는 별을 보는 학생이 있어요. 선생님 보기에 지금까지 이렇게 바뀌어 왔던 건, 인생이 정말로 이렇게 정말 많이 바뀌었던 사람들은 언제나 별을 보는 사람들이었어요. 자신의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미래를 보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이 밝은 미래, 초롱초롱한 이 별을 보면서 한 발 한 발 나아가서 합격하기를 기원합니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